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짹킴의 골프 교실의 김태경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내용은 <laughs> 힘을 빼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신다, 그죠? 근데 힘을 빼라는 얘기는 굉장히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정작 우리가 힘을 빼고 치려고 하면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짧은 시간에 완벽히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힘을 뺀다라는 거는 어떤 특정한 부위에 어떻게 힘을 뺀다라는 거를 이렇게 단편적으로 설명하기도 사실 쉽지는 또 않고요. 그래서 힘을 빼라, 힘을 빼라. 그 힘을 왜 빼야 되느냐? 공을 멀리 똑바로 잘 치기 위해서 사실은 필수적인 조건이죠. 근데 힘을 또 빼면 또 힘을 또 넣어야 된다고 또 얘기를 하고, 그죠? 힘을 빼는데 3년, 또 넣는데 3년 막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죠. 그래서 이 내용이 너무 복잡하고 힘들어요. 그런다고 이 내용이 잘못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힘을 빼긴 빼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뺄 것인가, 내 비거리를 좀 더 늘리고 공을 좀 더 잘 치고 싶은데 사실 쉽지 않죠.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또 골프 레슨을 할 때도 다양한 방식으로 회원님들께 어떻게 빼야 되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지금 제가 근무하는 대청공원 골프랜드, 저는 김해 장유 지역에서 인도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조금 전에 이제 개인 레슨을 저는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개인 레슨을 하면서 회원님께 이제 설명을 드리고 왔는데, 좀 좋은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laughs> 라이브 스트리밍을 켰습니다. 지금 제가 골프 라이브 스트리밍은 지금 제가 처음 지금 켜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기 편한 장소가 제 또 집이기 때문에 지금 뒤에는 이렇게 지금 크로마키가 지금 깔려 있는데, 요거를 OBS 방송 시스템에 의해서 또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을 가지고 좀 이쁘게 꾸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계정을 제가 골프 계정으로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일단 좀 이쁘진 않지만 <laughs> 네, 의사 전달을 위주로 지금 이렇게 켰고요. 다음에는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라이브 스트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채팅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채팅을 한번 해봤네요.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마이크는 지금 잘 되고 있는 건, 자, 그래서 힘을 뺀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현재 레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아직 잘 확인이 안 되겠지만, 래그라는 동작을 아세요? lagging이라는 동작. 우리가 이 골프채를 가지고 이렇게 공을 치면 흔히 말해서 손목이 이렇게 하면 빨리 풀리는 거죠. 그죠? 백탑에서 공을 치면 이렇게 되면 손목이 빨리 풀리는 거죠. 그래서 이걸 캐스팅 동작이라고 하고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lagging이라는 동작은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내려와서 밑에서 이렇게 풀려야 되죠. 그죠? 그래서 캐스팅은 위에서 풀려 가지고 뒷땅을 많이 유발하고 비거리도 작게 날아가죠. 공은 좀 더 정확하게 맞출 수는 있지만 비거리 손실과 뒷땅을 많이 유발하게 되고, 래그라는 동작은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내려와 가지고 밑에서 치면 우리가 이제 권장하는 동작이죠. 그죠? 그러면 공도 멀리 날아가고 내 힘도 덜 들고 뒷땅도 안 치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자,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그 힘이 빠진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힘을 빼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또는 반대로 나는 힘이 꽉 들어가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바로 이 손목이죠. 손목. 손목의 힘을 채는 필요가 없겠네요. 손목에 힘을 이렇게 꽉 주고 캐스팅을 하시는 분들은, 아, 여기 돼지 인형이 있네. <laughs> 네. 자, 힘을 뺀다라는 게 손목의 관점에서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손목에 힘을 잔뜩 주고 보통 공을 어떻게 치시려고 하면 아까처럼 캐스팅하면서 이렇게 치죠. 그러면 사람이 어디에 힘을 주고 치겠습니까? 이 손목에 힘을 주고 치겠죠. 손목에 힘을 잔뜩 주고 이 동작을 빨리 하려고 하겠죠. 그죠? 그래야 스윙 스피드가 늘어나니까 이 돼지가 이렇게 빨리 움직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빨리 움직여 볼게요. 캐스팅하는 걸 손목의 힘으로 최대한 빨리 움직여 볼게요. 지금. 예, 이거거든요. 여러분들이 힘을 못 빼시고 치시는 분들이 이제 이렇게 치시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에 얹혀 있는 거는 이렇게나 무거운 채가 얹혀 있는 거지. 얘를 이렇게 빨리 치려고 하죠. 그죠? 그래서 스윙을 시작하자마자 시작하면 최대한 빨리. 근데 이렇게 해봐야 속도가 안 빠르죠. 그죠? 이렇게. 손목 힘으로 치는 거예요. 손목 장난치는 거고. 그래서 이걸 하지 말라는 거죠. 힘을 빼라. 어디에 힘을 뺀다? 손목에 힘을 빼셔야 돼요. 여기 손목에. 손목에 힘을 빼고 어디를 움직여야 되냐면 여기를 움직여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제가 팔이라고 일단 예를 들어 설명을 할게요. 나중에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몸이어야 되는데 팔로만 친다고 봐도 여기에 이제 힘을 주고 여기에 힘이 빠져 있어야죠. 손목에. 그래서 제가 이해하기 쉽게 한번 해볼게요. 이 손목을 제가 제 왼손으로 흔들어 볼게요. 힘을 빼고. 그죠? 손목에 힘을 줘서 얘를 빨리 움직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손목에 힘을 빼고 채가 이렇게 얹혀 있으면 이 팔을 흔드는 거죠. 이렇게. 이 돼지가 미친 듯이 빨리 움직이죠. 아이고! <laughs> 돼지가 이런 용도가 아닌데, 제가 또 돼지띠라서 <laughs> 제 와이프가 준 선물인데, 아이고 이걸 가지고 또 이렇게 레전드 방송을 찍고 있구나. 자, 그래서 돼지는 내려놓고요. 다시 손목에 힘을 빼고 이 팔에, 그죠? 아, 이게 필요 없다. 모자 괜찮네. 손목에 힘을 꽉 줘가지고 이 손목으로 모자를, 그죠? 빨리 움직이려고 아무리 빨리 해봐야 이 정도예요. 근데 손목에 힘을 빼고 이 팔을 털면, 그죠? 벌써 날아가죠. 그죠? 아까는 이렇게 날아가지도 않았잖아. 손목의 힘으로 이렇게 아무리 빨리 해봐야 이 모자가 안 날아가죠. 근데 손목에 힘을 빼고 팔을 흔들면, 그죠? 그래서 제가 회원님들께 이거 설명을 이렇게 해요. 손목에 힘을 꽉 주고 손을 빨리 움직이려고 해보세요. 해봐야 이렇게밖에 안 되죠, 동작이. 그러면 팔에 벌써 경직이 되고, 그죠? 근데 손목에 힘을 풀고 이걸 늘어뜨린 상태에서 이 팔을 빨리 움직이는 거죠. 팔을. 그러니까 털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야구공을 던지는 원리도 똑같죠. 그죠? 야구공도 똑같은 원리로 던지죠. 손가락에 공을 걸어서, 그죠? 여기 걸어서 힘을 빼고 이렇게 툭, 툭, 그죠? 이게 스냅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채를 들고도 똑같이. 그러면 클럽 헤드가 빠르게 날아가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하면 동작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먼지 털듯이. 그죠? 이렇게 털어요. 여기 힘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
그게 이제 팔로 칠 때의 의미고, 그 팔로 공을 쳐야 돼요. 근데 팔로만 치면 이제 힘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몸을 사용해서 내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이 팔 자체도 이제 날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 또 어깨 힘이 빠져 있어야 되겠죠. 어깨 힘이 빠져야 이게 또 날아가겠죠. 근데 또 어깨 힘을 잔뜩 주고 또 치면 안 되겠죠. 손목에 힘이 빠져야 되고 어깨 힘이 빠져야 되고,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코어로 이제 이런 모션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오늘 이 설명을 여러분들께 너무 빨리 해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무작정 빨리 켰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골프 관련된 이 이제 방구석 이 레슨을 좀 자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집에서 다양한 영상을 좀 더 활용하고 또 앉아서도 여러분들께 또 차분차분 이렇게 설명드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방송이 조금 알려지면 또 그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오셔서 또 궁금한 사항들을 또 물어보시고 하면 제가 또 실시간으로 또 해결해 드리고 하는 그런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식으로도 조금 자주 만나 뵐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방금 이거 진짜 기가 막히죠. 여기 힘을 빼고 여기를 흔들어서 속도를 내는 거지. 자, 빨리 연습장 가서 바로 해보세요. 고고!